프랜차이즈 산업은 지아이에스 정보, 고객 정보, 그리고 외부에서 수집되는 디비가 사업의 성패를 가리는 사업으로 고객은 누구인가, 고객은 어디서 오는가, 고객 맞춤형 마케팅은 무엇인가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이를 분석한 디비를 바탕으로 비즈니스에 적용시켜야 합니다. 지오비전 비즈니스 분석 솔루션은 프랜차이즈 산업에서 보유한 고객 디비, 실시간 시장 정보와 세밀한 지리 정보가 지오비전 비즈니스 분석 엔진을 통해 mash up되어 마케팅에 직접 적용할 수 있는 고객 비즈니스 정보를 제공하며 정보를 편리하게 관리 활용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를 제공합니다. 프랜차이즈 본사는 각 지역별 소비 금액 정보 및 인구 정보, 라이프스타일 분석을 바탕으로 시장 점유율과 수요를 예측하고 유동인구 수, 해당 지역 내 동종업종의 평균 매출액을 기준으로 출점 이후 발생될 수 있는 리스크를 사전에 발견하여 위험 요소가 적은 출점 지역을 체계적으로 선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정 입지 및 고객의 특성을 객관적이고 입체적으로 분석해 지점 특성에 맞춘 타겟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지오비전 비즈니스 분석 솔루션은 최신 실시간 디비와 지아이에스 기반의 파워풀한 분석 기능을 합리적이고 실용적으로 제공하여 프랜차이즈 산업의 놀라운 성공 기반을 다져드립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지오비전 비즈니스 분석 솔루션.